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NVIDIA에서 내놓은 GeForce RTX 3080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RTX 3080의 모습입니다. 아주 크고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죠. 출력 단자는 총 4개로 HDMI 1개와 디스플레이 포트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게도 꽤 나가고 전면에 커다란 팬 3개가 위치해서 상당한 발열량을 보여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위쪽에 조텍 게이밍이라는 글자와 함께 상당히 묵직할 것 같다고 느끼게 해주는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PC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케이스에 장착하려고 하니 기존에 달아두었던 rack 케이스에 걸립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 rack 케이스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로 양쪽을 풀어주고요. 하드는 별도로 이제 구성을 해서 밖으로 빼고 이 rack 케이스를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어렵게 설치한 건데 아쉽게 됐네요. 이걸 드러내고 설치를 하려고 했더니 이번엔 파워가 문제입니다. 3080이 어떤 규격과 맞지 않은 파워였기 때문에 다시 파워를 주문을 해서 교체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파워가 오고 GTX, RTX 3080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제 케이스가 상당히 큰데도 겨우 이제 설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게임을 돌려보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인데요. 다 최강으로 높은 사양으로 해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니터는 삼성에서 G9이라고 해서 최근에 출시된 모니터입니다. 엄청난 해상도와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이 리그 오브 레전드의 화면이 32대 9로 굉장히 넓게 나오고 무려 상단 프레임이 300프레임에서 이제 최소 200프레임을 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를 돌리기에는 너무나 상위 스펙의 그래픽카드가 아닌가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가장 많이 쓰는 리그 오브 레전드로 이제 테스트를 해본 영상입니다. 자, 위에 214프레임, 평균 200프레임을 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200프레임에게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게 32대 9 화면이기 때문에 기존 모니터보다 2배 이상은 연산을 많이 활용한다는 얘기고, 단순하게 얘기를 하다 보면 작은 화면으로 구성하면 적어도 300프레임 이상은 나오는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RTX 3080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그리고 더 고사양의 게임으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레트로 취미였습니다.